오뎅 사주시라요. 유이뿅. 아니, 어제 밤새서 오일장 뽑기로 만들었어요. 이거 봐. 이거 어묵이야. 이 떡볶이야. 그리고 파도 있어요. 국물을 소비했어요. <laughs> 국물 먹을래? 야, 그러면 나 뽑을게. <laughs> 이거 같아. 아, 이거다. 이거 보겠습니다. 아이씨. <laughs> 강원도 인제군 소파면 언제 가 이거 3시간 30분. 이제 도착했어요. 3시간 반 걸렸어요. 아주 칭찬해. 고맙습니다. 제대한 느낌이에요. 여기 소파면 존도 제2주차장이에요. 물어봐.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늘 5일장 안 열어요?
안 온 것 같은데?
정말로요?
안 되니까 안 오는 거예요.
<laughs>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해줘. 여기 동네 구경하고 가자. 5일장 없는데 어떻게 그냥 동네 구경하고 가야지. 식육점이에요?
옛날에 여기 내 친구네 집에 있었는데.
아, 진짜요? 저 5일장 왔거든요. 근데 안 열었다.
오일장이요?
네.
오일장 없는데.
없죠? 여기서 제일 모마가가 어디예요?
뭐라고요? 다시 말해주세요.
아, 제가 외국인이라서
아, 네. 애가 어디에서 오셨어요?
저 일본이에요.
일본에서 오셨대요.
여기서 가게가 많은 거.
네. 가게 슈퍼하고 여기 끝인데 여기까지 끝인데.
아, 이렇게 이 로드요?
입구서도 사와이도 있어요. 사와리도 있어요.
사와리가 어디예요?
사와리 알려드릴까요? 제가 같이 가면 되는데 사와리 갈 건데.
<laughs> 가요?
<laughs> 네.
혹시 나이 몇 살이에요?
26이요.
26살이에요?
몇 살이세요?
아, 저 31이에요.
아, 언니네. <laughs> 제가 사와리 알릴게요.
<laughs>
사와리 쪽이 또 많아. 안녕하세요. <laughs>
오, 너무 운이 좋다. 길거리 안내해 주세요.
<clears throat> 여기가 아파트고
아빠도 알아요. <laughs>
여기 성당, 떡볶이, 박소용이요.
혹시 이름이 뭐예요? 소자 주세요 할 때 소.
네, 여기가 터미널.
가이드 하세요 원래? 가이드 너무 잘하는데요.
<laughs>
여기 식사할 만한 거 있어요 혹시?
떡볶이 좋아하세요?
아, 떡볶이 너무 매워서 못 먹어.
햄버거 좋아하세요?
여기만에 먹을 수 있는 거. 사람들이 아, 여기 맛집이야 라고 하는 그런 집이.
<clears throat> 아, 있어요. 맛집이 있어.
여기가 제일 맛있어요?
네, 김밥이 제일 맛있어. 김밥 나라가 제일 맛있어.
김밥 나라는 소리도 있는데 김밥 진짜 맛있는 거 맞죠?
네, 사람 맨날 와요. 사 먹어요. 지금 여기 사람도 다.
소리랑 똑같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어떻게 되지? 제가 편지 쓸게요.
<laughs> 잠깐만, 이거 제무점이잖아요.
먹어봐서 알죠? 내가 여기서 맨날 먹고는.
맨날 먹으니까 이모네 집 아니요?
아는 이모님인데 잘 해줘요.
<laughs>
잘 해줘. 맛있어. 이모님 계세요? 일본에서 오셨대요.
아, 일본에서?
네, 이거 맛집을 소개해요.
이 동네에서 제일 맛있대요, 이 집이.
누가요?
제가.
<laughs> 혼나고 있는데?
일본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아, 저 천안에 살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길거리에서 만났어요.
길거리에서 만났어요.
동네를 한 바퀴 돌아보자 했는데 만난 거예요, 소연이. 저뿐이로. 거기 팝콘도 파는 거예요?
네.
왜 팝콘 파는 거예요?
젊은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아, 젊은 친구들이 많아요?
다 군인들이 20대니까.
20대 후반.
아, 근데 이렇게 사진을 찍었잖아요. 군인분들이에요, 다?
네, 다 군인.
네, 저기도 있고.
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참치김밥 하나 주세요.
네.
이거야. 내 소분이가 추종하는 김밥이에요.
소용이. 소용이.
아, 소품이.
소용이.
잘 먹겠습니다. 오!
괜찮죠? 김밥이.
나 처음 봤을 때, 아, 이 사람 외국인인가 생각했어요.
네. 네.
어떤 면에서 그냥 발음에서 얼굴에서.
발음.
발음? 아직도 나는 외국티가 나는구나. 맛있게 먹어 가겠습니다.
네. 어디로 가요, 지금?
그냥 돌아다니려고요. 여기서 이렇게 달리는 사람 없어서 조금 하겠다.
여기 우리는 촬영팀이 아예 있어요, 이 뒤에.
촬영팀가 있어요?
감독님이 있어요.
감독님이요?
네, 촬영 다 해요.
<laughs>
이거도
촬영하고 가.
なんか 여기 우와 진짜다.
촬영 보이지? 아까 차 깎을 때.
어 뭐야 걔?
뒤로 오세요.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오세요. 네, 뒤로 오세요.
와 진돗개요?
감독님!
우와.
아, 아니, 일본에서
아, 안녕하세요. 여기 뭔가 촬영하신다고 해가지고 무슨 촬영이에요?
여기서 영화 찍어요. 마을에서.
지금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요.
네.
혹시 저도 출연해주세요.
촬영.
저도.
잠시만요.
<laughs> 우와. 에? 바로 촬영 <laughs> 들어가는 거예요? 잠깐만. 아니 바로.
피디님 하고 불러요. 그럼 내가 나올게.
아, 네.
<laughs> 무슨 말이야? 무슨 나 가만히 있으면 돼요?
얘기하면 되죠.
아, <laughs> 피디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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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웬일이에요?
캐스트가 있는 게 아니라 주민분들이 다 배우예요?
그렇죠. 출연해 보실래요? 제 영화에?
자료는 얼마나 걸려요?
뭐 한두 시간?
2시간이에요?
한 장면.
아, 한
아,
한 장면.
장면만 해.
이제
3명이요?
네.
본인이 주인공은 아니고. <laughs> 주인공은 여기 마을 사람들이고 이 동네 놀러 온 일본 여행객 유튜버 드릴게요.
오케이. 오, 너무 재밌겠다.
재밌겠죠? 금강산 가는 길이에요. 지금 제목이.
금강산을 가요?
금강산 가는 게 아니라 금강산 가는 길목이에요, 여기가.
아, 나 지난주에 금강산 모텔 갔다 왔어요.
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연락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네네, 알겠습니다.
네, 출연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조심하세요.
네. 아, 원두까지 데려다 줄까요? 아, 데려다 드릴게요. 만약에 교회를 늦으면 어떡해요? 지각하면 안 돼요? 교회 제가 자동차가 멈추면 서분이 못 가는데?
제가 하면 혼나죠? 안 되는데?
<laughs> 잘 기도하고 오세요.
<clears throat> 멈추면 안 돼요. 다음에 뵐게요.
네, 안녕 서품이.
안녕.
그렇게 서품이는 교회로 갔다. 나 5일장 어디 갔어요? 아니, 여기 근처 5일장 안 해요? 혼전에 있다고? 혼전 갔는데 또 혼전에 없다고 하면 어떡해. 가자. 이렇게 고민하는 시간에 가야 될 것 같아. 와, 38선 휴게소 있어. 신기하다. 83선. 저 지금 여기 있어요. 아, 미쳤어. <laughs> 잘못 봤더니 미쳤다. 신곡 받겠습니다.
납작한 가슴 노래 틀어줘.
고소할게요. 어? 하는 것 같아. 아, 올장 아니야 이거? 너무 귀엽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 분이세요? 말씀하시는 게 귀여워요.
아, 저요? 저 해외 오래 있다가 왔습니다.
ああ、日本の方でいらっしゃいますか。
네.
あ
<laughs> 들켰네.
あ、네. 発音が日本の方ようなそういう気がして、はい。
<laughs> 아, 정말요? 최대한 티 안 나게 하려고 했는데.
ああ、かわいいスタイルです。
어, 이거 더 귀여운 것 같아. 이거도 똑같은 가격이에요?
あ、7000ウォンです。
오, 너무 잘하신다.
아, 감사합니다.
저 일본 사람인데 전혀 일본어 못해요.
네. 아, そうですか。
<laughs> 어, 신기하다. 한국 사람은 일본어로 말하고 있고 나는 한국말로 말하고 있어.
네네네. 아, 그러네요.
밥을 좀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거 없어요? 뭔가 가볍게 오목이나 그런 거.
아, 그러시면 まっすぐ200メートルいらっしゃげれば、左側に全部市場の方なんです。
어.
食べ物がいっぱい揃ってますの で、あそこでいらっしゃげればいいです。
아, 그쪽에 가야 돼요?
はいはい。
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まだいらっしゃいます。
잘 쓸게요.
はい。
네. 다 문 닫았어. 일요일에 영업 안 하나? 여기라고 했는데.
유이야, 원래 있었던 나의 목도리 어디 갔어? 떨어져 있을 수도 있어. 사장님, 이거 제 거예요.
어?
본인이 아, 가져갈게요.
가져가고 여기도 좀 찍어줘요.
아, 알았어요.
아니, 아까 여기 떨어져 있더라고. 그래서 매달아놨어. 가져가요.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대머리 이거 잘 나오게 찍어야 돼. 내 트레이드 마크거든, 대머리가.
저도 지금 이마 넓어요.
같은 과네?
같은 적이야. 와. 무슨 유튜브예요, 이건?
한국의 시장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한국 사람 원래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럼 어디예요?
저 일본 사람이요.
아, Japan? 나이가 어떻게 돼요?
나이가 베스킨라빈스.
예? 뭐라고?
나이 몇 살이나 보이네.
몇 살이냐 보이냐고?
어.
가면서 30 됐어, 안 됐어?
에?
34, he said.
서른 하나예요.
31. 아, 거기는
아메리카에서 60년 살았습니다.
정말로요?
I can speak very well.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
Yeah.
결별이에요?
You wanna get married in the later?
I don't know because I can't see future.
When you going to marry?
Why?
Why?
그러니까
내가 하려고.
같이요?
어.
몇 살이에요?
나이가 뭐가 중요해. You don't have to worry about it.
오케이.
Okay? I'm here all the time. I make it handmade. Everything I make myself.
오. 이거 가위도요?
No.
와, 이거 사장님이 만들었어요? 기술이 너무 좋아 보여요.
그치? 이거 handmade is 꿀 스푼. 이거 선물 하나 줄게. 너 나하고 결혼해 줄 거야?
진짜? 30년 생각해 주세요.
30년 후에?
네.
아따 징하네.
이거 대머리 잘 기억해.
아니, 대머리 기억하지 마.
여기 도마보다 내가 나아.
안 나. He's a crazy guy.
좀 A급, B급.
사장님 갈게요.
See you, see you next time.
아, next time. 대머리 사장님 갈게요. <laughs> 여기 신기하네. 한국 사람이 일본어로 얘기하고 영어로 얘기하고 나 한국말 할 수 있는데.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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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구독해줘. 구독 구독 해줘.